소프트웨어 영역으로 보폭을 크게 확대한 엔비디아, 인공지능 연구와 개발을 위한 작업 공간을 제공하고 심지어는 생성 AI의 두뇌가 되는 초거대 AI 모델까지 개발하고 있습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모두를 장악하겠다는 반도체 제국의 진군일지, 반도체 경쟁자들이 제국을 위협하는 상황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 전략일지를 살펴봅니다. 반도체 회사 엔비디아가 클라우드 서비스, 소프트웨어 회사로의 영역 확장을 알렸습니다. 엔비디아는 최근 연례 개발자 행사 GTC 2023 행사를 열고 다양한 기술들을 선보였는데요. 가장 화제가 됐던 것이 바로 소프트웨어 서비스들입니다. 반도체 기업인 만큼 이전의 GTC에서는 엄청난 연산력을 자랑하는 새로운 반도체를 전면에 배치하는 게 일반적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이런 하드웨어들은 뒤로 밀려나고 소프트웨어가 전면에 나섰습니다. 물론 최신 반도체 아키텍처, 에이다 러브레이스 기반의 GPU 6종을 신규 출시했고요. 수천억 개에 달하는 초거대 AI의 파라미터를 위한 대용량 메모리 서버 H100 NVL과 같은 하드웨어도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도 이런 제품들보다는 파격적으로 전면에 배치된 소프트웨어에 더 눈길이 가죠. 젠슨 황 CEO는 기조연설에서 우리는 아이폰이 출시되는 순간과 같은 혁명을 AI 분야에서 맞고 있다 라면서 이 서비스들을 소개했는데요. 어떤 서비스인지, 이게 왜 나왔는지, 그리고 반도체 산업 전체로 봤을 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발표한 소프트웨어를 크게 둘로 나눠보면요. AI 연구용 슈퍼컴퓨팅 클라우드 서비스 엔비디아 DGX 클라우드와 엔비디아만의 초거대 AI 모델인 AI 파운데이션 모델 두 가지입니다. 먼저 엔비디아의 슈퍼컴퓨터 클라우드 서비스인 엔비디아 DGX 클라우드입니다. DGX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인공지능 연구 개발을 위해 만들어낸 엔비디아의 컴퓨팅 단위입니다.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까지, 다시 말해 연산용 반도체부터 그 위에서 작동하는 인공지능 모델까지 모두 제공하는 full stack 솔루션입니다. 하드웨어 면에서 보자면 엔비디아가 자랑하는 인공지능 연산용 GPU 여러 장과 이를 제어하기 위한 CPU, 데이터 전송을 위한 NVLink와 같은 네트워크 기능을 하나로 합쳐둔 하드웨어 박스입니다. 인공지능 연구개발용 종합 선물 세트인 셈이죠. 2020년에 출시돼서 아직까지 대중적으로 쓰이는 DGX A100의 경우에 1초에 5천조의 연산이 가능한데요. 이 어마어마한 연산 성능을 작업별로 나눠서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multi instance GPU 기능까지 제공하면서 이 DGX 시리즈는 인공지능 연구의 하드웨어 표준이라고 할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을 비롯한 많은 빅테크들의 데이터 센터에 DGX가 자리 잡고 있죠. 그런데 아무리 성능이 좋다고 해도 DGX 한 대로 데이터 센터를 구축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 DGX를 여러 대 합쳐서 하나의 클러스터 형태로 구축한 제품 DGX BasePOD과 DGX SuperPOD이 있습니다.
BasePod은 DGX를 4대부터 최대 19대까지 결합할 수 있는 하드웨어 클러스터입니다. 그 이상, 그러니까 20대부터 140대까지는 DGX SuperPod이라고 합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DGX 박스를 몇 대 쌓아 올리냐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쌓아 올려서 서버를 구성하는 것이죠. 그럼 엔비디아는 이 어마어마한 성능의 DGX를 어떻게 클라우드로 제공한다는 것일까요? 먼저 엔비디아가 직접 최신 인공지능 연산 반도체인 H100 혹은 A100 80GB Tensor Core를 탑재한 DGX 서버를 구축하고요. 여기서 제공하는 컴퓨팅 파워를 오라클 OCI, 구글 GCP, MS 애저 클라우드를 통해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젠슨 황이 이제 모든 AI 회사가 웹 브라우저에 접속할 수만 있으면 누구나 슈퍼컴퓨터를 이용할 수 있다 라고 한 것처럼 컴퓨터에 고성능 인공지능 연구용 반도체가 없어도 슈퍼컴퓨터의 성능을 빌려서 쓸 수 있는 것이죠. 단순히 컴퓨팅 성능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사전에 엔비디아에서 준비해둔 다양한 AI 훈련 모델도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이 모델에 기업이 보유한 각자의 데이터를 넣고 훈련을 시켜서 자신들의 서비스에 특화한 맞춤형 생성 AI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가격은 instance, 즉 작업 공간 하나당 월 이용료 36,999달러, 한화로 4,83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엥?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DGX에 탑재되는 H100 한 장의 가격이 3만 달러인 점을 고려하면 직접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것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할 때는 정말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는데요. 예를 들어서 텍스트를 입력하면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생성 AI, Stable Diffusion을 운영하는 Stability AI는 최근 이용자가 몰리면서 지금 장당 1만 달러씩 하는 엔비디아 A100을 5,400장, 그러니까 700억 원어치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챗GPT를 운영하는 오픈 AI 역시 H100을 3억 달러, 즉 3,900억 원어치나 최근에 구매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데이터 센터를 구축할 때는 반도체 가격만이 아니라 전원 공급을 위한 전기세, 반도체 냉각을 위한 냉방비 같은 유지보수 비용을 모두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비용을 감당할 여력이 없는 기업들에게는 이 엔비디아 클라우드가 좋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실행되는 AI 모델 발표도 있었죠. 바로 엔비디아의 생성 AI 개발 도구 엔비디아 AI 파운데이션입니다. 대규모 언어 AI 모델, 이미지 AI 모델을 맞춤형으로 구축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마치 오픈 AI가 생성 AI의 씨앗인 GPT-4를 API 형태로 제공하고 이를 접목한 서비스들이 속속 출시되고 있듯이 엔비디아도 LLM을 제공해서 생성 AI 시장의 밑바닥을 한번 장악해보겠다는 것이죠. 최소 80억 개에서 5조 3천억 개 사이의 파라미터, 즉 매개 변수 범위를 제공하는데요. 기업들은 원하는 만큼의 기능을 사용하면 되겠죠. 이번에 엔비디아가 공개한 LLM은 언어 모델, 이미지 생성 모델, 분석 및 예측 모델 총 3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언어 모델인 MT-NLG를 제공하는 서비스 니모입니다. 기업들은 여기에 자신들의 데이터를 넣어서 fine-tuning하면 각자 비즈니스에 맞는 맞춤형 언어 생성 AI 서비스를 만들 수 있죠. 이번 발표에서 공개한 예시가 투자 서비스 회사 모닝스타입니다. 니모를 이용해서 투자자들을 위한 생성 AI 서비스를 만들었는데 재무제표와 투자 정보를 요약해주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미지 모델인 에디파이를 제공하는 서비스 피카소입니다. 피카소는 text to image, text to video, text to 3D까지 구현이 가능한 생성 모델을 만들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기업들은 이를 통해서 다양한 이미지, 비디오, 3D 생성 AI를 개발할 수 있게 됩니다. 기업이 가진 이미지 데이터를 활용해도 되고요. 엔비디아와 협력 관계에 있는 셔터스톡과 같은 유명 이미지 사이트의 데이터를 활용해서 인공지능을 학습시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단백질 구조와 같은 바이오 데이터를 분석해주는 초거대 AI 모델 바이오니모입니다. 이를 통해서 생성 AI를 개발하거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대신에 많은 시간과 컴퓨팅 파워가 요구되는 데이터 분석을 초거대 AI가 대신해줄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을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홍콩의 제약회사 인실리코 메디슨은 이 엔비디아의 바이오니모에 자사 데이터를 학습시켜 신약 개발 기간을 3분의 1로 단축했다고 이번 발표에서 공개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발표에서 눈에 띄는 또 다른 부분은 엔비디아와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협력입니다. 지금까지 엔비디아는 협력을 해도 메르세데스 벤츠와 같은 하드웨어 회사와 주로 협력을 해왔는데요. 대부분 칩을 공급하거나 소프트웨어 능력이 아주 없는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개발을 같이 하는 그런 형태였죠. 하지만 이번에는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와 초거대 AI 모델을 바탕으로 소프트웨어와 소프트웨어의 결합 사례를 대거 내놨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어도비와의 협력입니다. 이번에 엔비디아가 공개한 이미지용 초거대 AI를 바탕으로 어도비 포토샵, 프리미어, 애프터 이펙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 생성 AI를 함께 개발을 하고요. 개발이 완료되면 어도비에서 제공하는 것은 물론 엔비디아의 AI 서비스 피카소에도 탑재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다른 협력은 마이크로소프트와의 메타버스 협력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를 통해 엔비디아의 메타버스 구축 플랫폼인 옴니버스 클라우드를 서비스한다는 것이죠. 옴니버스 클라우드는 산업용 메타버스를 설계하고 개발할 수 있는 플랫폼인데요. 이를 애저에서 구동하는 것뿐만 아니라 MS 팀즈, 원드라이브, 쉐어포인트 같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앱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전 세계에 퍼진 마이크로소프트 이용자들이 엔비디아 플랫폼을 통해 메타버스를 개발하는 효과를 누릴 수가 있겠죠. 또 마이크로소프트 입장에서는 이전에 팀즈를 비롯한 소프트웨어에서 메타버스 환경을 구축한다는 계획을 발표한 적이 있었는데요. 최근에 관련 부서를 대폭 축소하면서 포기하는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었죠. 하지만 이번 협력으로 이 빈자리를 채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럼 엔비디아는 왜 서버를 만들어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 위에서 작동하는 초거대 AI 모델 서비스까지 하고 나선 것일까요? 이미 엔비디아는 GPU로 대제국을 건설했고 챗GPT를 시작으로 불고 있는 생성 AI 열풍의 가장 큰 수혜자라고 할 정도인데 말이죠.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반도체 수요는 늘어날 것이고요. 새 칩을 내놓으면서 제국을 강화할 수 있을 텐데 말이죠. 왜 굳이 성문을 열고 나와서 소프트웨어로 진격하는 것일까요?
먼저 엔비디아가 이번에 개화한 생성 AI 시장을 더 활성화하고 오래 지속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전략을 내놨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성 AI 시장을 boom up시키기 위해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에 서버를 제공하고 직접 뛰어들어서 초거대 AI까지 만들고 있다는 것이죠. 이유는 칩 가격 때문입니다. 생성 AI 서비스들이 속속 등장하면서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연산력이 요구가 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인공지능은 훈련할 때 많은 연산력이 투자가 되고 실사용 단계인 추론에서는 상대적으로 낮은 컴퓨팅 파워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정설이었죠. 그 말이 틀린 것은 아닌데요. 하지만 실제 수요를 예측하지 못한 것이죠. 실제 생성 AI가 나오고부터는 그 수요가 상상 이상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기존 컴퓨팅 역량을 아득히 뛰어넘어 버린 것입니다. 훈련보다는 상대적으로 적은 연산력을 쓰지만 이게 몰리다 보니까 도저히 기존의 서버로는 따라갈 수 없게 된 것이죠. 피크타임에 챗GPT의 응답이 느려지는 현상 역시 여기서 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빅테크가 아니고서는 서버를 증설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칩 한 장의 가격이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 사이이고요. 한두 장이 아니라 최소한 수십억 원어치를 구입해야 될 정도죠. 이렇게 지나치게 비싼 가격에 칩 가격이 유지되고 많은 양이 계속해서 투입된다면 생성 AI 시장 자체가 죽어버릴 수 있다는 예측입니다. CNBC는 이런 시나리오를 제시했는데요. LLM을 제공하는 회사들은 지금은 API를 무료 혹은 아주 싼 값에 제공을 하고 있지만 칩 가격이 비싼 상황에서 서버를 증설하게 되면 비용이 증가할 것이고요. 이 비용은 LLM을 가져다 쓰는 생성 AI 회사들에게 전가될 가능성이 높죠. 그럼 생성 AI 회사들은 개발을 포기하거나 다시 이 비용을 이용자들에게 전가하게 될 것이고요. 그럼 자연스럽게 생성 AI 시장은 지금보다 축소될 것이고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시장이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서버를 엔비디아가 구축하고 소위 소상공인이라고 할 수 있는 AI 스타트업들이나 일반 기업들에게 인공지능 연구 역량을 빌려줘서 생성 AI 열풍을 이어가겠다는 것입니다. 다른 이유는 사방에서 엔비디아의 영역을 노리고 있는 경쟁자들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경쟁자들이 지금 엔비디아의 고객들이라는 것이죠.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텐센트, 바이두 같은 회사입니다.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회사들이기 때문에 지금은 엔비디아의 최우수 고객이긴 한데요. 이들 모두 자체 데이터 센터 반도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마존과 구글은 이미 각각 3세대, 4세대 자체 반도체를 개발해서 점진적으로 대체를 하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2022년에 자체 반도체 개발 소식을 전하면서 관련 인력을 대거 채용하기도 했습니다. 빅테크 입장에서도 높은 비용을 감당하기 어려우니 이를 자체 칩으로 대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제 시간 문제인 것이죠. 여기에 전 세계 곳곳에서 인공지능 전용 반도체를 개발 중인 스타트업들도 엔비디아에겐 위협이 됩니다. 미국의 삼바노바와 세라브레스, 영국의 그래프코어, 한국의 리벨리온과 퓨리오사, 사피온과 같은 회사들이 모두 AI 반도체를 개발하면서 제국의 틈새를 파고들고 있죠. 테크 기업들 입장에서는 값비싼 엔비디아 칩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하면서도 좋은 성능을 내고 있는 이런 회사의 반도체가 꽤 좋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고요. 물론 데이터 센터 칩을 대체하는 것이 우리가 개인 컴퓨터에 CPU, GPU를 갈아 끼우듯 한 번에 진행되는 일은 아니라서 판이 한 번에 휙 하고 뒤집힐 것은 아니지만 엔비디아의 칩이 대체되는 일은 어쩌면 느리지만 확실한 미래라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최근 엔비디아는 데이터 센터 반도체 회사로 변신한 상태여서 이런 미래에 확실히 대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2016년에는 7%, 2020년에는 27%에 불과했던 데이터 센터 매출은 이제 엔비디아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3년 2월 23일에 발표한 지난해 4분기 매출 60억 5천만 달러 가운데 데이터 센터 매출이 36억 2천만 달러로 절반을 뛰어넘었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요. 엔비디아의 소프트웨어 진격은 반도체 제국인 엔비디아가 급격히 확장하는 생성 AI 시장까지 접수해보려는 욕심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생성 AI로 인해서 엔비디아 반도체 제국의 균열이 가기 시작했고 새로운 먹거리, 새로운 터전을 찾아서 이동하는 엑소더스의 가장 첫 단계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물론 지켜봐야 할 문제지만 엔비디아의 역량을 바탕으로 더 다양한 소프트웨어들을 내놓으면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회사로 변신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반도체를 활용해서 인공지능을 지원 사격하는 회사였다면 이제 직접 플레이어로 뛰어든 만큼 더 적극적으로 다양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들을 내놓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그 행보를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